지금 당장 힛.
오늘 승리한 선수는 조중혁과 이신형, 어윤수 선수입니다. 이 세 선수 가운데 어떤 선수가 오늘 승리의 수훈 선수가 될 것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네, SK텔레콤 T1의 독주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프로리그에서 맹활약하면서 다승 경쟁에 또 합류한 선수가 있는데요. 이신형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신형 선수, 파죽지세입니다. 4전 4승. 네, 팀의 승리를 이끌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잘하는 선수여가지고 조금 걱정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풀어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테란 T1 테란의 약간 컨셉이 견제보다는 약간 좀 한 방의 힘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최근에 좀 대세가 그런 건가요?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저희 팀 테란들이 기본기가 좋다 보니까 조금 그런 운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조중혁 선수도 그렇고 그러면 T1 테란과 좀 겨룰 수 있을 만한 뭐 물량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이 정도 팀이면은 우리랑 한번 상대해 볼 만한데 뭐 그런 팀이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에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조성주 선수와 김도욱 선수.
아, 예.
네. 근데 그쪽은 약간 좀 물량만 뽑아내기보다는 좀 화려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어떤 게 다른가요? T1 테란이랑.
저는 그냥 기본기랑 물량 위주의 플레이를 좀 좋아하긴 하고 또 진에어 선수들은 좀 전략적이고 좀 화려한 플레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강민수 선수가 스타리그 뭐 승자 결승에 안착을 하면서 오히려 이신형 선수보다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았는데 뭐 엔트리가 발표되고 나서 뭐 부담이나 이런 거 없었나요?
그냥 프로리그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고 또 제가 저그전이 그래도 나름 자신이 있어가지고 대각만 아니면 이길 것 같았는데 오늘 대각이라 조금 어려웠는데 그래도 후반 갈수록 제가 좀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경기가 준비가 되면 이제 한번 짚어보겠지만 오늘 경기에서 약간 좀 뭐 지뢰라든지 물론 상대방이 뮤탈리스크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약간 좀 체제가 딱딱했다고 해야 될까요? 불곰도 많이 없고 오로지 해병과 지뢰만의 힘만으로 밀어버리려고 했단 말이에요. 컨셉이 뭐였나요?
라바 수가 줄어가지고 그냥 지뢰 원팩 상태에서 지뢰랑 이제 해병이랑 불곰 위주로 해가지고 좀 타이트하게 미는 건데 후반 갈수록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중반 타이밍에 좀 끝내자는 그런 식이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중반 타이밍에 끝내지 못했습니다. 경기를 보시면요, 이게 첫 두 개의 의료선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신형 선수가 원했던 만큼의 성과를 거뒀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게 원래 되게 강력한 타이밍이었는데 예, 예상보다 상대의 병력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되게 손해를 많이 봐서 경기가 많이 불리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점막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할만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와중에 뮤탈리스크를 또 점사해주면서 약간 좀 그래도 만회하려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여기서 뮤탈리스크가 쌓이고 안 쌓이고는 테란에게 어떤 차이가 있나요?
뮤탈이 쌓이면 그냥 움직임적으로 되게 주도권이 뺏기는데 뮤탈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제가 계속 치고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뮤탈리스크를 줄여준 거고요. 요게 마지막 교전입니다. 마지막 교전에서 뭐 유령이라든지 이런 병력은 없지만 이때 싸울 때 좀 어디에 초점을 맞췄나요? 뭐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
그냥 해방선으로 최대한 울트라를 빨리 녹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예, 울트라 점사 같은 거 예, 해줬어요.
네. 아, bionic의 컨트롤보다는 오히려 해방선으로 울트라를 잡아주는.
네.
아, 그런 것도 일일이 다 손으로 해주나요?
네, 그냥 하는 편이에요. 손이 가면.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유령을 많이 안 찍고 해방선 위주로 경기를 많이 하던데 오히려 그게 더 좋나요?
그냥 유령까지 뽑으면 저그한테도 시간을 너무 많이 주다 보니까 서로 갖출 거 갖추면 저그가 무조건 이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좀 타이트하게 상대가 갖추기 전에 좀 물량으로 찍어 누르자 그런. 예.
오늘 자신의 경기를 좀 점수로 매겨본다면 한 10점 만점 중에 좀 몇 점을 줄 수 있을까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서 잘하긴 했는데 실수를 좀 많이 해가지고요.
네.
그냥 7.5에서 8점 정도.
아, 7.5에서 8점이요? 알겠습니다. 뭐 나중에 <laughs> 왜 놀라시는 거죠? 이런 리액션 좋지 않나요?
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으니까 네, 끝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개인 리그는 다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프로리그는 잘 하고 있어서 다행이고 예, 예전처럼 1라운드 전승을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MVP 이신형 선수를 만나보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뒤에는 고인규 위에 나는 이신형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 고인규 해설이 당황한 적이 거의 없는데 이신형 선수가 굉장히 차분하네요.
네. 이렇게 침착할 수가 있었나요?
그러니까요, 침착하고.
아주 잔잔한 호수 같았습니다. 경기할 때도 그랬거든요.
네, 네, 마치 그 경기할 때 그 모습을 바로 인터뷰에 녹아낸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CJ엔투스 대 진에어그린윙스입니다. 한지원 대 이병렬, 이재선 대 조성주, 김준호 대 김유진, 신희범 대 조성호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SK텔레콤 T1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두 번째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